에디오피아 정교회 성경으로도 알려진 에디오피아 성경은 고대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흥미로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원은 기독교를 공식 종교로 채택한 최초의 국가 중 하나인 에티오피아의 기독교 역사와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전통에 따르면 기독교는 그리스도 이후 1세기의 사도행전 8장 27에서 40절에 언급된 에디오피아 내시를 통해 이 나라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빌립에게 세례를 받은 후 에디오피아로 돌아가 복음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에티오피아의 공식적인 기독교화는 일반적으로 서기 4세기의 성 프루멘티우스, Saint 프로먼티어스에 기인합니다. 시리아 기독교인인 프루멘티우스, 프로먼티어스는 에디오피아에 도착하여 왕의 고문이 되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알렉산드리아의 아타나시우스에 의해 악숨의 주교로 임명되어 에디오피아 정교회를 세웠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은 이 기독교화 시기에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에티오피아인들은 성경을 그리스어와 히브리어 본문에서 에디오피아 교회의 전례 언어인 게즈, Ge'ez로 번역했습니다. 이러한 번역과 편집 과정은 수세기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의 독특한 특징은 대부분의 다른 성경 번역본에는 없는 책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에는 개신교 성경 66권, 가톨릭 성경 73권 외에 총 81권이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추가 책 중에는 에녹서, 희년서, 그리고 다른 기독교 전통에서 예경이나 위경으로 간주되는 여러 다른 텍스트가 있습니다. 이 책들이 포함됨으로써 에디오피아 성경은 내용과 관점이 독특하고 풍부해졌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이 문자 그대로 금지된 것이 아니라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신 에디오피아 이외의 다른 기독교 전통에서는 이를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복잡하며 나중에 살펴보게 될 역사적, 신학적, 문화적 요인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수수께끼의 에녹서는 에디오피아 성경에 포함된 가장 흥미롭고 논란이 많은 본문 중 하나입니다. 창세기 5장 18대 24절에 언급된 성경의 족장 에녹의 것으로 추정되는 이 책은 그리스도 이전과 그리스도 이후 3세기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여겨지는 텍스트 모음입니다. 에녹서는 5가지 주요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감시자의 책 1에서 36장, 2. 에녹의 비유 37에서 71장, 3. 천문서 72에서 82장, 4. 꿈의 책 83에서 90장, 5. 에녹서 91에서 108장.
각 섹션에는 천사의 타락, 신의 심판, 천문학 및 우주론, 인류의 미래에 대한 예언과 같은 주제를 다루는 독특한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녹서의 가장 매혹적인 측면 중 하나는 본문에 따르면 지구로 내려와 인간 여성과 결혼한 감시자, 즉 천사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이 이야기는 창세기 6장 1대 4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에 대한 간략한 언급을 확장하여 홍수 이전 인류의 부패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에녹서는 또한 많은 학자들이 메시아에 대한 언급이라고 믿는 인물인 사람의 아들에 대한 환상을 포함하여 메시아에 관한 묵시적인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이 예언들은 성경학자들 사이에서 집중적인 연구와 논쟁의 주제가 되어 왔습니다. 더욱이 에녹서는 후기 유대 관습과 어떤 면에서 다른 복잡한 천문학 체계와 달력을 제시하며 고대 세계의 천문학 지식 발전에 대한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내용이 풍부함에도 불구하고 에녹서는 대부분의 기독교와 유대 전통의 정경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부 신약성서 저자들에 의해 알려지고 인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유다서 14절과 15절은 에녹서의 한 구절을 직접 인용하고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에 외경이 포함된 것은 이 성경이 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성경 번역본과 다른 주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일부 전통에서 중경이라고도 알려진 외경은 역사 전반에 걸쳐 진정성이나 정경 가치에 의문이 제기된 텍스트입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에는 가톨릭과 개신교 성경에 나오는 책들 외에도 에녹서, 희년서, 에스드라 첫째와 둘째 에스드라, 바룩서, 므낫세의 기도서, 추가서 등의 본문이 있습니다. 에스더와 다니엘에게 이 책들은 각각 성경의 역사와 신학에 대한 독특하고 종종 논쟁의 여지가 있는 관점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소창세기, Genesis Minor 라고도 알려진 희년서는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이야기를 확장한 버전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역사를 49년 기간, 즉 희년으로 나누고 표준 성경 본문에서는 찾을 수 없는 창조, 홍수, 족장에 대한 추가 세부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외경책들을 둘러싼 논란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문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1. 저자. 이 책들 중 다수는 에녹이나 바르후와 같은 중요한 성경 인물에 기인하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책들이 이 인물들이 생생한 시대보다 훨씬 후에 기록되었다고 믿습니다. 2. 내용. 이 책들에 나오는 일부 가르침과 이야기는 정경에서 발견되는 내용과 다르거나 크게 확장되어 확립된 교리와의 호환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3. 영감. 이 책들이 정경과 마찬가지로 신의 영감을 받은 것으로 간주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4. 역사. 이 책들의 수용은 교회 역사 전반에 걸쳐 그리고 다양한 기독교 전통들 사이에서 다양했습니다.
예를 들어 로마 카톨릭 교회는 신명기의 일부 책을 받아들이지만 에디오피아 성경에 나오는 책 전체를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종교개혁 이후 개신교 교회는 일반적으로 이 모든 책을 비정경적이라고 거부합니다. 정경성 문제, 즉 특정 책들이 성경의 공식 부분으로 받아들여지는 과정은 에디오피아 성경과 에녹서에 대한 논의의 중심 주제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정경은 즉시 확립된 것이 아니라 수세기에 걸친 논쟁과 분별력을 통해 발전해 왔습니다. 정경성 문제를 이해하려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요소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 사도적 또는 예언적 저자. 정경에 포함되는 주요 기준 중 하나는 이 책이 사도나 선지자 또는 그들의 직속하에 기록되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권한. 2. 보편성. 다양한 지역의 교회에서 널리 받아들여지고 사용되는 책들이 정경에 포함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3. 교리적 일관성. 책은 확립된 교리 및 이미 정경으로 받아들여진 다른 책들과 일치해야 합니다. 4. 고대, 일반적으로 예수님과 사도들의 시대에 가장 가깝게 쓰여진 책들이 선호되었습니다. 시성 절차는 구약과 신약에 따라 달랐다. 구약 성경의 정경은 비록 공동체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었지만 예수 시대 이전의 유대인 전통에서 주로 확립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의 정경은 기독교의 첫 세기에 발전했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처음에 사도들의 편지와 예수에 관한 구전 기록과 함께 구약을 사용했습니다. 점차적으로 복음서와 기타 작품이 인정되어 정경에 포함되었습니다. 신약성서의 성경은 시간이 지나면서 권위가 있는 것으로 인정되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은 다른 기독교 전통에서 정경에서 제외된 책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흥미로운 사례를 제시합니다. 이는 정경성을 결정하는 데 사용되는 기준과 이러한 기준이 다양한 문화적, 역사적 맥락에서 어떻게 다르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예를 들어, 에녹서는 일부 유대인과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널리 읽히고 존경받았습니다. 그는 신약성서의 유다서에 인용되어 있는데 이는 그가 어느 정도 권위를 가지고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유대인의 정경과 대부분의 기독교 전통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반면에 에디오피아 교회는 에녹서와 다른 본문을 정경으로 보관했습니다. 이는 부분적으로 에티오피아의 지리적 고립에 기인할 수 있는데 이로 인해 기독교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영향 없이 고대 전통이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에녹서에서 가장 흥미롭고 논쟁의 여지가 있는 부분 중 하나는 타락한 천사들과 네피림에 대한 정교한 서술입니다.
이 이야기는 창세기 6장 1대 4절에 나오는 간단한 설명을 크게 확장하여 정경의 다른 곳에서는 찾을 수 없는 세부 사항을 제공합니다. 에녹서에 따르면 감시자, 아처즈로 알려진 천사 집단이 인간 여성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지구로 내려왔습니다. 사마자와 아자젤이 이끄는 이 천사들은 서로 조약을 맺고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본문에서는 이 천사들이 인간에게 무기 제작, 화장품, 마법, 점성술을 비롯한 다양한 지식과 기술을 가르친 방법을 설명합니다. 하늘의 지식을 인류에게 전달하는 것은 신성한 질서를 범하는 것으로 제시됩니다. 천사들과 인간 여자들 사이의 결합으로 인해 강력한 거인으로 묘사되는 네피림이 탄생했습니다. 이러한 하이브리드 존재는 폭력적이고 탐욕스러운 존재로 묘사되며 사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소비하고 결국 인류에게 등을 돌립니다. 에녹서에 나오는 이 이야기는 창세기에 묘사된 대로 홍수를 초래한 인류의 부패에 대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본문에 따르면 타락한 천사들과 네피림의 행위는 지구에 큰 악과 폭력을 가져왔고 하나님은 홍수를 통해 세상을 정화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에녹서는 또한 이 타락한 천사들의 심판을 묘사합니다. 에녹은 감시자들의 파멸을 알리기 위해 메신저로 보내졌습니다. 천사들은 최후의 심판이 있을 때까지 무저갱에 갇히는 형벌을 받습니다. 이 이야기는 몇 가지 흥미로운 신학적 질문을 제기합니다. 1. 천사의 본질, 즉 천사가 인간과 성관계를 갖고 자녀를 낳을 수 있다는 생각은 천사 존재의 본질에 대한 많은 전통적인 해석과 모순됩니다. 2. 자유의지. 내러티브는 천사들도 인간처럼 자유의지를 갖고 있으며 하나님께 불순종하기로 선택할 수 있음을 암시하기 때문입니다. 3. 인간 부패의 일부가 천사에 의해 전달된 지식에서 비롯된 것으로 본문에서 암시하는 것처럼 악의 기원. 이는 표준적인 성경 이야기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개념입니다. 4. 네피림의 정체. 창세기에서는 네피림에 대해 간략하게 언급하지만 에녹서는 그들의 기원과 성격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에녹서에 나오는 타락한 천사들과 네피림 이야기는 유대교와 초기 기독교 사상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이야기의 메아리는 신약성서의 여러 본문, 특히 베드로의 서신과 메시아에 관한 예언과 묵시적인 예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에녹서 예언의 중심 인물 중 하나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이 인물은 인류를 심판하고 영원한 정의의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재하는 천상의 존재로 묘사됩니다.
인자에 대한 에녹의 묘사는 예수께서 복음서에서 자신을 인자로 언급하신 것과 놀랄 만큼 유사합니다. 이 책에는 또한 최후의 심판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대한 자세한 견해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묵시적인 환상은 선과 악 사이의 우주적인 전쟁을 묘사하며 이는 하나님의 최종 승리와 새로운 세계 질서의 확립으로 정점에 이릅니다. 에녹서에 나오는 메시아적 예언과 묵시적 예언의 일부 핵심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기 위해 신성한 재판관이 오심. 2. 죽은 자의 부활과 보편적인 심판. 3. 땅의 변화와 새 하늘과 새 땅의 창조. 4. 영원한 정의와 평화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신약 성서, 특히 요한계시록에서 발견되는 메시아적, 묵시적 기대와 중요한 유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에녹서가 초기 기독교 사상의 발전에 끼쳤을 수 있는 영향에 대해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유사성에도 불구하고 에녹의 예언과 기독교인의 메시아에 대한 기대 사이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기독교인의 예수 이해의 핵심인 고통받는 메시아 개념은 에녹서에는 없습니다. 에녹서의 가장 매력적이고 독특한 측면 중 하나는 우주론과 천문학에 대한 광범위한 논의입니다. 이 책에는 당대에 비해 눈부시게 발전한 우주와 천체, 천문 현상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담겨 있습니다. 천문서, Astronomical Book로 알려진 부분 72에서 82장 은 천체의 움직임과 달력의 작동을 이해하기 위한 복잡한 시스템을 제시합니다. 이 시스템에는 다음이 포함됩니다. 1. 하늘의 12개 문을 통과하는 해와 달의 움직임에 대한 설명. 2. 1년 내내 달의 위상과 낮과 밤의 길이 변화에 대한 설명. 3. 정확히 52주로 나누어진 364일의 태양력. 4. 바람, 별 및 다양한 기상 현상에 대한 설명. 특히 이 책이 쓰여진 시기를 고려하면 이러한 천문학적 설명의 세부사항과 정확성 수준은 놀랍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에녹서에 나오는 천문학 지식이 바빌로니아와 그리스 전통의 영향을 보여 중요한 문화적 교류를 암시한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책에 설명된 364일 태양력이다. 이 달력은 후기 랍비 유대교에서 사용된 354일 태음력 달력과 다릅니다. 에녹서에 이 대체 달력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고대 유대교의 다양한 달력 전통에 대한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녹서에 제시된 우주론에는 에녹이 천사들의 인도를 받아 하늘과 지하 세계를 여행하는 천국 여행에 대한 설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여행에서 에녹은 타락한 천사들과 죽은 자의 영혼에 대한 형벌의 장소와 의인에 대한 보상의 장소를 관찰합니다. 에녹서에 나오는 이러한 우주론적, 천문학적 설명은 몇 가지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1. 진보된 천문학 지식은 현대 과학적 이해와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2. 그러한 상세한 천문학 정보를 종교서적에 포함시키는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3. 이러한 우주론적 사상은 우주의 본질에 관한 초기 유대인과 기독교인의 사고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에녹서가 신약 성서에 미친 영향은 비록 일부는 아니지만 성경의 정경과 대부분의 기독교 전통에서 그것이 신약 성서에 미친 영향은 주목할 만하며 특별한 관심을 기울일 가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은 유대교와 초기 기독교 사상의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매혹적인 창을 제공합니다. 신약 성경에 대한 에녹의 영향에 대한 가장 분명한 증거는 유다서에서 발견됩니다. 유다서 1장 14에서 15절에서 저자는 에녹서의 예언을 직접 인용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심판을 내리시고 모든 악인으로 하여금 자기의 경건치 아니한 행한 모든 불경건한 일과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향하여 한 모든 무례한 말을 인하여 깨닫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직접적인 인용은 유다서의 저자가 에녹서에 예언적 권위가 있다고 여겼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이 책의 지위에 대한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이 직접적인 인용 외에도 신약 성서에는 에녹서에 나오는 개념을 반영하는 것처럼 보이는 다른 구절이 몇 군데 있습니다. 첫째, 베드로전서 2장 4절과 유다서 1절 6절에 따르면 죄 많은 천사들이 마지막 심판까지 감옥에 갇혀 있다는 생각은 감시자들의 이야기와 밀접한 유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예수께서 복음서에서 자주 사용하신 선재하는 하늘 인물로서의 인자 개념은 인자에 대한 에녹의 묘사와 유사합니다. 셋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묵시적인 묘사 중 일부는 에녹이 본 환상과 유사합니다. 넷째, 기독교 종말론의 핵심인 최종 심판과 보편적 부활 사상은 에녹에서도 두드러진다. 이러한 연관성은 에녹서가 신약 성경이 등장한 유대 및 초기 기독교 환경에서 영향력 있는 작품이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는 신약성서의 저자들이 사용하고 적용할 수 있는 어휘와 일련의 개념을 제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신약성서에 대한 에녹의 영향이 반드시 그 책의 전체 내용이 권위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약성서의 저자들은 에녹의 자료를 선택적으로 사용하여 일부 요소를 통합하고 다른 요소는 무시하거나 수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수세기에 걸친 에디오피아 성경의 보존은 에디오피아 자체의 역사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고대의 아비시니아, 에비시니어로 알려진 이 나라는 수세기 동안 나머지 기독교 세계로부터 상대적으로 고립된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러한 고립으로 인해 어려움이 따르기는 했지만 기독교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영향 없이 고대 전통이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이 보존되는 데에는 몇 가지 요인이 기여했습니다. 첫째, 지리적 고립입니다. 산과 사막으로 둘러싸인 에티오피아의 위치는 외부 영향이 접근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둘째, 정치적 독립이다. 에디오피아는 아프리카의 다른 많은 지역에 영향을 미친 유럽의 식민지화에 저항하면서 역사의 대부분 동안 독립을 유지했습니다. 셋째, 강력한 수도원 전통이다. 에디오피아 수도원은 신성한 텍스트를 보존하고 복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넷째, 지속적인 전례 사용입니다. 에디오피아 성경 본문은 교회 예배에서 계속 사용되어 지속적인 전달을 보장했습니다. 다섯째, 전통에 대한 존경이다. 에디오피아 교회는 다른 교회의 관습을 따르라는 압력에 저항하면서 고대 전통에 대한 강한 존경심을 유지해 왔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의 보존은 수세기에 걸쳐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왔습니다. 중세시대의 에디오피아는 많은 성스러운 문헌을 파괴하겠다고 위협하는 이슬람 민족의 침략에 직면했습니다. 10세기에 포르투갈인들은 에디오피아를 로마 카톨릭으로 개종시키려고 시도했고, 이로 인해 에디오피아 성경의 독특한 본문이 탄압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디오피아 교회는 이러한 압력에 저항했습니다. 에디오피아 산에 있는 수도원은 분쟁 중에 신성한 텍스트의 피난처 역할을 했으며, 헌신적인 서기관들은 계속해서 그 텍스트를 꼼꼼하게 복사하여 미래 세대를 위해 보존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 보존 역사에서 중추적인 순간은 스코틀랜드 탐험가 제임스 브루스가 에녹서 사본을 유럽으로 가져온 18세기에 일어났습니다. 이는 에녹서 전체가 서양 학자들에게 공개된 최초의 사례로 에디오피아 성경의 독특한 내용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0세기의 현대 보존 및 디지털화 기술의 출현은 이러한 고대 문서의 생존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디지털화 프로젝트를 통해 전 세계 학자와 독자가 에디오피아 성경 본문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의 여분의 책, 특히 에녹서가 존재하는지에 대한 현대의 논쟁과 음모론은 수많은 논쟁과 심지어 음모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선정주의적인 아이디어는 고대 텍스트에 대한 지속적인 매력과 탈맥락화된 해석의 위험성을 모두 반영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논란과 음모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식 억압. 어떤 사람들은 에녹서가 종교 권위자들이 사람들에게 알리기를 원하지 않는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 제도적 교회에 의해 의도적으로 억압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 이론은 정경 형성 과정의 역사적 복잡성을 무시합니다. 둘째, 외계 기원. 에녹서에 대한 특정 해석, 특히 감시자들에 대한 설명은 고대 인류 역사에 외계인이 개입했다는 이론을 뒷받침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해석은 종종 텍스트를 역사적, 문학적 맥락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셋째, 첨단 기술. 어떤 사람들은 본문이 신화적, 우주적 맥락을 무시하고 에녹서에 나오는 천체 현상에 대한 설명을 먼 과거의 진보된 기술의 증거로 해석합니다. 넷째, 종말에 대한 예언입니다. 어떤 그룹은 에녹서의 묵시적 환상을 사용하여 세상의 종말을 예측했으며 종종 요한계시록의 구절과 문제가 있는 방식으로 결합했습니다. 다섯째, 신비주의. 일부 신비주의 및 밀교 집단은 에녹서의 요소, 특히 천사의 이름을 주술행위에 사용하여 원래 종교적 배경에서 본문을 완전히 탈맥락화했습니다. 여섯째, 삼위일체를 부정합니다. 일부 비평가들은 기독교 사상의 역사적 발전을 무시하면서 이 교리에 대한 증거로 에녹서에 명확한 삼위일체 교리가 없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일곱째, 역사수정주의다. 일부 이론에서는 에녹서의 종교 및 학문 기관에 의해 숨겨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인류의 진정한 역사가 포함되어 있다고 제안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부 성경적 주장은 에디오피아 성경에 추가 책이 존재한다는 점을 이용하여 성경 전체의 신뢰성이나 권위의 의문을 제기하고 다양한 전통에서 정경 형성의 복잡성을 무시합니다. 이러한 논란과 음모론에 대해서는 비판적이고 상황에 맞는 이해를 바탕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아이디어 중 상당수는 텍스트와 역사적 과정에 대한 탈맥락화되고 단순화된 해석에서 비롯됩니다. 고대 문헌에서 시대착오적이거나 탈맥락화된 이 책들은 종종 이러한 문헌의 실제 내용이나 역사적 중요성보다는 현대의 우려와 불안을 더 많이 반영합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이 아프리카 영성에 미친 영향은 에디오피아 국경을 훨씬 넘어 확장되었습니다. 그들의 존재는 아프리카의 고대 전통과 기독교 신앙 사이의 다리를 제공하면서 뚜렷한 아프리카 기독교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성경에 대한 독특한 해석을 지닌 에디오피아 기독교는 진정한 기독교이자 진정한 아프리카인 신앙의 표현을 추구하는 다른 많은 아프리카 교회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에녹서와 같은 에디오피아 전통의 텍스트 보존은 기독교의 맥락 내에서 고대 전통의 요소를 유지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문화유산과 새로운 신앙을 조화시키려고 애쓰는 많은 아프리카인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녹서에 나오는 정교한 우주론은 천상 영역과 영적인 힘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함께 많은 전통적인 아프리카 세계관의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기독교 신앙과 기존 아프리카 영적 관점 사이의 원활한 통합을 촉진했습니다. 예를 들어 에녹서에 나오는 천사와 영에 관한 이야기는 많은 아프리카 문화에서 이미 친숙한 영적 개념을 논의하기 위한 어휘를 제공했습니다. 더욱이 희년과 에녹과 같은 책이 포함된 것으로 입증되는 구약과 신약의 연속성에 대한 에디오피아 성경의 강조는 조상과 전통에 대한 아프리카인의 인식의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아프리카 기독교인들은 그들의 새로운 신앙을 과거와의 완전한 단절이 아니라 조상 전통의 성취와 확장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 본문에 깊이 뿌리를 둔 에디오피아 정교회의 전례와 의식 관행은 아프리카의 다른 지역에서 예배 형태가 발전하는 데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날 많은 아프리카 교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통악기, 춤, 예술 형식을 예배에 사용하는 것은 문화적 요소를 종교적 표현에 통합하려는 에디오피아 접근 방식의 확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티오피아의 수도원 전통은 독특한 성경 본문에 담긴 가르침을 바탕으로 아프리카의 다른 지역에서 가정운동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전통에서 발견되는 것과 유사한 깊고 관상적인 영성을 추구하는 수도원 및 기도 공동체가 여러 아프리카 국가에서 등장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은 아프리카 해방신학의 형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에녹과 같은 책에서 볼 수 있는 사회 정의와 해방이라는 주제에 대한 강조는 많은 아프리카인의 억압과 자유를 위한 투쟁의 경험에 공감했습니다. 아프리카 신학자들은 대륙의 사회정치적 현실을 말하는 신학을 표현하기 위해 영감을 얻기 위해 이 본문을 참조했습니다. 에디오피아 성경의 고고학적 중요성은 놀랍습니다. 에디오피아 수도원은 고대 사본이 중요한 저장소였습니다. 이들 수도원 중 상당수는 서기 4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수세기 동안 문서를 보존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대규모 도서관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들 유적지에 대한 발굴과 연구를 통해 성서 본문뿐만 아니라 고대 기독교 공동체의 삶과 신앙을 조명하는 주석서, 전례 저작물, 역사적 문헌도 밝혀졌습니다. 비교적 최근까지 이어져온 에티오피아의 원고 제작 전통은 수세기에 걸쳐 글쓰기, 삽화, 제본 기술에 대한 귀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풍부한 그림이 자주 등장하는 에디오피아 두루마리는 그 자체로 예술 작품이며 종교 예술과 도상학의 진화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고고학적으로도 에디오피아 성경은 유적지와의 연관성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에디오피아 기독교화의 중심 역할을 한 악숨, 시에는 에디오피아 성경 이야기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유적과 기념물이 있습니다. 11세기에 지어진 랄리벨라의 유명한 바위 교회도 에티오피아의 성서 전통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사본에 대한 언어 연구는 에디오피아 교회의 전례 언어인 게즈, Ge'ez의 진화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는 결국 언어학자들이 고대 셈어와 현대 셈어 사이의 연관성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사본이 본문 변형을 보존하는 것은 성서 본문 비평학자들에게도 큰 관심거리입니다. 에디오피아 본문과 다른 고대 성경 번역본 간의 비교는 성경 본문이 전달 역사를 명확히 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